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인터넷 오류가 있어서 치지직만 키고 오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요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는데 2월 초 기준에 업데이트가 진행이 된 겁니다. 2월 7일자 장비 아이템의 옵션에 따라서 색상이 변하여 등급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 이게 뭔 말이냐면, 옛날에 아이템마다 색깔 다르고 등급 다르고 했던 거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긴 할 거예요. 원래는요, 뭐 빨간색, 뭐 초록색 이런 건 장비 강화, 뭐 큐브 이쯤 나온 살짝 내 기준엔 묵은본, 제 기준엔 살짝 묵은본이거든요. 제가 어릴 적에 기억하는 이제 아이템의 색상은 뭐가 있었냐? 자, 이제 회색 하급 똥템, 그리고 이제 흰색 중간 중급 기본템, 그리고 파란색 완전 상업 5월 이제 60%작 좀 밀면 나오는 색, 그리고 이제 보라색 이제 보통 10%작 섞인 지작 계열, 그리고 이제 노란색 자시 가면 1번 방에서만 개 형사가로 파는 지작템들, 요렇게 되거든요.
악마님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팬티는
네, 요 등급이에요. 이게 이름이 또 있었는데 뭐 레어 등급에 뭐 유니크 등급이었나? 뭐 레전드 등급인가? 막 이런 식으로 뭐 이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끼고 있는 거는 뭐가 색깔이 어떤지도 좀 보고, 시청자분들 궁금 그 약간 자랑하실 거 있으면 구경도 좀 하고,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제 10% 완전 지작템들이나 뭐 70 크립은 이런 것들은 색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궁금하죠? 패치 적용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템부터 한번 봐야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 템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 템창입니다. 자, 첫 번째로 알바른 혼목은 노란색입니다. 이거는 네, 알을 바르면 무조건 노란색으로 나오는 걸로 유명한 아이템이죠. 혼테일의 목걸이. 예, 완전 개근본. 그리고 씨발, 내 무기 파란색이네? 네, 제 무기 파란색입니다. 10% 2작 퍼플 슬래브는 퍼플이 아니라 blue slab. <laughs> 아, 이거 무기 바꾸긴 해야겠다. 이거 애들이 존나 놀리겠다. 이거 어떡하냐. 아, 색깔 패치됐거든요. 아, 존나 아쉽네. 자, 그리고 귀는 뭐 노작이고. 어? 내 자투 회색인데? 아, 이거 다시 먹어야겠다.
이거 하급 처리돼서 회색이네. 회피랑 물방 낮아가지고. 아, 자투 다시 먹읍시다 이거. 에반데? 그리고 아, 제 전신 10퍼작의 상호배 60퍼 7작 카티나스는 보라색이네요. 보라색. 보라색. 이건 좀 지작템 반열에 있으면은 보통 작 잘 됐다 하는 것들 보라색. 요건 인종. 자, 그 다음은 럭12 이카망. 근데 난 요거 기준은 좀 모르겠는 게 쪼랩템에다가 60퍼 민 것들은 다 색깔이 이렇더라? 이거 013 노목도 10퍼 3작, 60퍼 2작 완작인데 다 흰색 파랑이야. 옛날부터 014 노목도 파랑이었거든요? 왜 이런 거야? 원래 파랑인가? 이 쪼랩템들은? 아, 스탯 합으로 그래서 그런 거예요? 공식이 있는 거야? 원래 잡stat이 많으면 약간 보너스 효과가 있어요? 아, 그런 거야? 013 노목은 완전 서버급 지작템이지만 이거는 파란색 처리가 되네요. 자, 그리고 다음. 아우, 예. 아, 근데 너무 아쉬운데? 야, 10퍼 4작인데 보라색이야? 와, 근데 진짜 노란색 커트라인 개높다. 님들 노란색 커트라인 진짜 쉽지 않은데? 얼마나 지작이어야 노란색인 거냐 이거? 10퍼 4작에 1실패인데도 보라색이네? 내가 득출이 거 10퍼 3작에 60퍼 1작 서버에서 공 제일 높은 단검 이것도 보라색이거든요? 블러드 대거 112 이것도 보라색. 단검 종류의 레전드템은 다 보라색이네요. 어? 오! 이건 좀 멋있는데? 아, 이거는 10퍼가 한 장 들어가서 그런가 바로 보라색이고, 이건 뭐지? 10퍼 한 장에 60퍼 5작? 이 정도면 보라색 나오네요. 대충 그러면 60퍼 7작급보다 좋으면은 보라색 취급되나? 이건 60퍼 5작급이잖아. 60퍼 5작급은 보라 안 나오는데? 10퍼 하나 더 발려야 보라인가봐. 오! 페프 112, 10퍼 1작, 60퍼 6작. 아, 이 정도 급도 아직 보라네. 어느 정도부터 도대체 노랑인 거냐? 그니까 페프 보라는 좀 간지나네. 이건 몇 작이에요? 10퍼 1작에 60퍼 8개에 1상업인 건가? 아, 이런 거는 좀 구경하고 싶었어. 아, 감사합니다. 좋은 구경했어요. 아. 오, 60퍼 10장 들어가면은 완작 시에는 보라색인가 봅니다. 마기코라스 60퍼, 이건 몇 작이야? 아, 60퍼 6, 7장 가지고서는 보라가 잘 안 뜨나봐요. 어? 와!
야! 가운 10% 5작급 정도 되면은, 아, 10% 4작에 60% 2작급부터 노랑이네. 와, 이 첫 번째 노랑이다. 여기가 노랑 컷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솔직히 노란색 있잖아요. 그 자시에서 팔 때 잘 팔려요. 막 있잖아, 채널 늘어나는 바람의 나라 클래식처럼 채널 패치 돼가지고 거기서 막 고용상인이 막 이템 팔아요 이러고 있잖아? 그럼 노란색이면 잘 팔린다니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지장 느낌 나가지고. 그치, 35가운이면은 노란색일 것 같아. 잘 봤습니다. 춘바오 53 코브라 10% 1작 60% 4작. 이건 뭐야? 이거는 10% 1작에 전민 10% 한 장을 바르고 전행 7장을 바른 것 같은데? 이거랑 비슷하네, 카티나스 이거랑. 이거랑 비슷한데 이제 이거는 고렙제템이라 좀 성능이 좀 높게 나오고 요거는 이제 30제템에다가 바른 거라서 같은 급인데 스탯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은데? 템 좋으신데 이 정도면? 저 레벨에 끼기에는 약간 dual pirate 학살 가능한 컷 같은데 이 정도면? 형, 네네. 진짜 개신기한 거 발견함. 뭔데요? 예전에 53 보라인데 이것도 이상의 10% 1작, 60% 4작인데 색만 다름. 이거 왜 그런 거냐고? 스타트 옵션이 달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시작 옵션이 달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물방이나? 그래요? 물방도 똑같아? 물방이 1 덜 붙은 거 아니야? 아까 거랑 완전 똑같아? 비슷한 거 있으면 한 번 더 보자. 춘바오님 거 한번 봐볼게. 야, 다르잖아! 물방이 1 더 높으니까 보라색 코브라 스티어인 거 아니야. 코브라자인 거 아니야. 다르네. 아니, 이거 고증이네, 고증. <laughs> 야, 근데 진짜 놀라운 사실. 성능은 똑같은데 저기다가 저기 고용상인 그 머시맘 상자인가? 그 머시룸 고용상인에 올려놓으면 얘가 더 잘 팔림. 이거 진짜 옛날 고증이에요. 그냥 왠지 쓸데없이 노란 색깔 템이면 지리게 생겼어 원래. 약간 혐사꾼들이 좋아해 저런 템. 잘 사요. 정말 좀 억울한데요. <laughs> 뭐야. 아니 이거는 09인데 회색이야? 아니 뭐 이딴 템이 다 있냐? 이거 어쩌다 이런. <laughs> 아니 이거 너무 <laughs> 그니까 MP 하옵에 방어력 하옵이네. 그니까 MP랑 방어는 <laughs> 아니 MP랑 방어는 솔직히 별 상관없는데. 그치? 와 진짜 09 직업장갑 팔아요! 이래가지고 가가지고 돈 딱 올렸는데 색깔 이러면 아니 좀 거래 잘 안 되게 생겼네. <laughs> 좋네요. 로익 뭐야?
얘 거는 다 좋을 것 같은데? 그치? 아, 봐봐. 이거 망토가 다 이렇다니까? 망토가 다 억울해. 아, 이거는 또! 예, 전섭 1등 창이죠. 10퍼 4작, 60퍼 3작. 전섭 1등 페프. 이건 뭐야? 10퍼 5작 상옵 다크 배틀로드죠, 이거. 그리고 내 거랑 똑같아. 이거 10퍼 4작 신발. 아, 존나 영롱하긴 하네, 이게. 야, 이게 그, 약간 이게 진짜 좀 고자본 전사 느낌이 좀 난다. 색깔이 살짝 원래 노란색인데, 괜히 옵션이 좋으니까 뭔가 노랑이 황금으로 보이고. 아, 장갑은 그래. 장갑은 10, 이거 진짜 말 안 되는 템이거든요? 13 직업 장갑? 저도 13 노목. 이거 말 안 되는 템인데, 공격력은 옵션이 민첩이 아니라 공격력이라 그런가 다 색깔이 좀 구리구리하네. 구리구리해. 13 페로치, 다크 페로치. 내 건 13 노목. 색깔이 좀 억울하네. 또 자랑할 사람. 어, 뭐야? <laughs> 뭐냐, 너도 자랑할 거 있어? 아니, 너도 자랑할 거 있어? <laughs> 아니, 색깔이, 와! 레전드템인데? 와, 야, 뭐야! 많다! 존나 많아! 아니, 내가 방송을 안 하고 뭐. <laughs> 아니, 진짜. 와, 암담한 템들도 좀 있고. 106 라투, 113 클레이모. <laughs> 이런 망자가. 오! 야, 이거는 좋아 보인다. 116. 아까 그 스파타보다 06이나 높다. 힘도 높고. 이거는 좋아, 비싼 거, 비싸 보이는데? 스파타 지작이네. 10퍼 3에 60퍼 1급인데? 모르는 사람이 보면 이 새끼 사기꾼 같노. 아, 보라랑 노랑만 구경시켜달라고 하니까? 사기꾼 같긴 하네.
거 봤나?
와, 아니 근데 야, 10퍼 몇 작이야 이거? 10퍼 2작에 60퍼 5. 와, 근데 무기는 이 정도 급이어도 보라구나. 님들 그 자기 고렙제 주무기가 찐이네. 고렙제 주무기는 노랑이 될 수가 없나 보다. 이게 완전 그거네. 10퍼 2장, 60퍼 5작에 상업인데도 보라네. 무기컷이 존나 완전 어쩐지, 어? 어쩐지 억가가 심하더라니. 억가당했네 이거. 아유 텐시야, 이거 기준 마음에 안 듭니다. 이거 뭡니까 이게? 어? 억가네 억가. 기준이 좀 별로. 어휴 씨발 뭐냐 이거. 와 씨발. 아니 아까 합스탯 47부터 그거 아니었어? 그 저기 노랑 아니었어요? 이거 합스탯 몇인 거야? 39에. 이거 합스탯 몇이냐? 58인데? 합스탯이? <laughs> 노랑 된 상태에서 10% 두 장 더 발랐네? <laughs> 좆되네? 이거 좀 갖고 싶다. 이거 전사 키우면 이거 입고 싶은데, 이거? 이거 입고 싶다. 아! 아! 씨발. 이걸 못 받아? 아, 이걸 못 받았네? 어? 오. 어? <laughs> 씨발, 진짜예요? 그냥 다 노랑인데? 와, 씨발. 족간지난다. 와, 그 존나 멋있다. 10퍼 5작 블랙 아이젠, 10퍼 6작 파란색 가운. 이것도 노랑이네? 70 크리브는 노랑이네요. 아마 100제, 90제 아대 중에 유일한 노랑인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미안한데 한 번만 <laughs> 입어보자. 나 한 번만 입어보자. 어? 아, 이건 좀. 아, 이건 좀. 와! 아니, 이거 근데 존나 멋있다. 아니, 이거 봐봐, 봐봐. 이거 약간, 이거 봐봐요. 어때요? 존나 고스펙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템창 딱 까보면 약간 그거 있잖아. 왜 요즘 메이플 스토리 해보면 그 저기 뭐야, 레전드리? 레전드리 그 저기 큐브 질러가지고 큐브 존나 지르면 색깔 그 초록색으로 바뀌잖아요. 그거 같네, 존나. 와, 딱 그거 약간 그거 증조 할아버지 버전이네. 이게 맞잖아요, 님들. 이거 그거의 증조 할아버지 버전이잖아요. 아, 멋있다. 부캐 이거 마렵다. 자, 일단은 어느 정도 저희 좀 친구들 거 템도 다 보고 한 것 같은데요. 제 템은 파랑, 파랑, 보라, 파랑, 그리고 혼목 노랑, 보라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거, 이게 실전 압축 근육 아시죠? 이게 보이기만 파랑이지 서버급 망토냐? 맞다. 보이기만 파랑이고 13 노목도 제일 좋은 거냐? 그것도 맞다. 그리고 이제 신발도 10퍼 4작 진짜 좋은 거냐? 이것도 노랑급이다. 그리고 이제 무기는 인정. 오케이. 무기는 좀 아쉬워. 인정. 오케이. 그럼 실전 압축템이라서 색깔이 좀 이런 거고. 예, 아시죠? 예. <laughs> 아니, 진짜 억가가 심하네요. 그지?
원통고구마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아쉬워, 아쉬워. 너무 아쉽네. 나 인기도는 왜 자꾸 내려가는 거야?
뭐야 추악.
<laughs> 아니, 분명 방송 킬 때만 해도 3800선 굳건하게 지키고 있었는데 왜 <laughs> 인기도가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야, 이거? <laughs> 누가 이렇게 자꾸 내리는 거야? 딴 데 가자.